영혼의 나무, 가만히 내 마음을 들여다본다. 아무도 모르는 저 마음 깊은 곳에 작은 나무 한 그릇, 푸른 잎사귀를 움직이며 전능자를 찬양한다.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에 나무의 뿌리를 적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삶의 나무 위에 기쁨의 이슬을 맺게 한다. 시험의 날들을 지날 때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멈추지 않네. 영혼의 나무에서 흘러넘치는 감사의 향기가 내 입에 감사를 넘치게 한다. 악한 사단이 유혹과 죄의 벌레로 다가올 때에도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능력, 모든 것을 태우시고 충만한 능력으로 보호해 주신다. 비록 나의 육신이 늙어가지만 영혼의 나무는 언제나 신선하다. 내 눈은 인생의 끝을 보지만 영혼의 나무는 새로운 열매의 기지개를 펴고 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당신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 중심을 보라. 그리고 감사의 향기와 기쁨의 향기를 내뿜는 영혼의 목소리로 살아가라. 세상은 변하지만 내 영혼은 언제나 한결같이 튼튼하게 자라나기 때문이다.